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연일 지수가 급락하면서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원더님들께서는 하루에 20% 급등하는 단기 매매, 어디서 매수 포착해서 매수하면 20% 수익 났는지에 대한 저의 결과물 AI 차트를 통해서 어떻게 보시고 검색식을 활용하시면 되는지 배우셨습니다. 그러면 어제 장 시작 8초 만에 제주은행이 포착이 됐고요. 제주은행이 포착된 시점을 보시면, 자, 핑크존 들어가려고 하고 있죠. 일봉의 핑크존 들어갔는가, 검색식에 포착이 됐는가, 1번, 2번 충족되는 거 확인하셨고요. 그러면 여기서 몇 프로 간다? 20% 간다, 20%. 그래가지고 어저께 장 초반에 이제 포착됐는데 여기서 매수하면 최적이겠지만 저희가 뭐 직장일로 바쁘신 분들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검색된 시점에 바로 사기가 어렵을 수도 있다. 그러면 후비보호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뭐냐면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연두 신호에 활용을 하시면 된다. 니은을 확인한 다음에, 자, 니은은 뭐다? 노란색하고 여기 주황색이 만들어지면 니은이 완성이다. 이게 13시 차트고요. 당연히 아침 8초 만에 검색이 됐으니까 니은이 이 앞에 완성이 됐겠죠. 9시에. 자, 니은이 완성된 이후에 연두 신호에 잡을 수는 있다. 그래가지고 연두에 잡았다면 15% 급등, 하루 만에 15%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지난 3주차 영상 저희 강의를 들으신 분들 급등주 패턴 어떻게 나온다? 급등주는 신호가 한 번, 두 번, 세 번 나오면서 박스권 만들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급등한다. 1, 2, 3는 급등이다. 이거 아주 쉽죠? 자, 1, 2, 3 시그널 세 번 발생하니까 어제 장 시작 8초 만에 포착이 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30% 급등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이것도 지난 차트로 설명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어제 점심시간에 14,000원 부근 왜 그 프린트 하신 여러분들의 책상 옆에 있는 그 프린트물 비교해 보시면 태극권에 매수하는 게 맞죠? 왜? 여기서 박스권 만들고 박스 돌파 시그널 발생, 1파 상승 1파 눌림, 태극권은 매수다. 그게 얼마다? 14,000원이다. 그래서 14,000원에 매수를 하셨다면 태극권 시작 시 밴드 매매 하셔라. 자, 장중에 매수하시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위에 차트를 다시 보시면, 자, 14,000원에서 뭐가 나옵니까? 14,000원에서 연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변곡 신호, 연두 신호가 여기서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다. 그러면 니은일 때 빠르게 움직일 때 못 사더라도 후비 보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매일 보시는 이 검색식들, 박스 제로, 박스 상단 돌파하는 거겠죠. 전고 돌파, 박스 상단 돌파하는 거겠죠. 이거는 돌파형 적합 검색식이다. 돌파 매매하신 분들에게 최적의 검색식이고, 자, 나는 돌파 매매 볼 시간 없다 하시면 주가가 상승한 다음에 충분한 눌림을 받을 때 여기 대한민국 최고의 변곡 신호를 포착해주는 검색식을 또 만들 수가 있다. 왜? 이번에 여러분들께서는 저의 이 신호들을 다 어떻게 만들어지는 시그널 로직을 다 받아보셨기 때문에 이 신호와 이 니은만 완성하면 검색식 하나가 또 새로운 new 작품이 나올 수 있다. 그래가지고 어저께 그런 영상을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잠시 어제 영상의 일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영상, 어제 지수 폭락 나왔죠? 지수 폭락하는 와중에도 워트 가지고 실제 그저께 워트 종가 매수 사인 드려가지고 그날 정확히 20% 찍었다. 이 영상이죠. 잠깐 중간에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받으신 분들 대한민국 최고의 연두 신호까지 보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니은이 어떤 건지 검색식 통해서 다 받아보실 수 있고, 그러면은 니은 이후에 연두 신호 나오는 검색식을 여러분들은 또 창조해 내실 수 있습니다. 그걸 창작하셨다면 어떻게 하십니까? 니은일 때 매수해가지고 또 수익 내고, 연두 신호 나오면 또 매수해가지고 니은일 때 또 팔고, 자, 연두 신호 나왔죠? 니은 나오고 연두 신호 나오면 또 매수, 또 올라가면 또 수익. 이거 무한반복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니은 패턴만 지금은 바라보시면 하루에 코스닥이 1400개가 빠지든 말든 신경 안 쓰셔도 된다. 그래서 오늘 또 신규 한 종목을 드렸는데요. 이거는 오늘 드린 종목은 일봉의 핑크존이 아닌 일봉의 바다존이죠. 그래도 어찌됐든 10% 수익은 나실 수 있다. 그래서
어제는 저희가 포트폴리오 진행 중이다 보니 종목을 공개할 수 없었고 바로 하루 만에 사피엔 반도체 13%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되나요? 믿기시나요? 어제 정확히 10% 수익은 내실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제 아침 9시 31분 사피엔 반도체를 말씀드렸죠. 이 아침 9시 31분 요쯤이죠? 요쯤 전에 뭐가 보이십니까? 니은이 보이십니까? 니은, 노란색과 주황색 니은이 보이죠? 그러면 어저께는 지수가 1400개 빠지면서 폭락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 눌림이 좀 더 깊을 수 있겠구나. 그래가지고 여기 중심선에 27,500원 사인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연두 신호가 나오죠. 그러면 이 검색식을 이제 만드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다음 주에는 여기 하나 그 새롭게 연두 신호 나오는 종목만 하나 검색식을 만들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만들 수 있는지, 정말 포착해 주는지. 자, 어저께 말씀드렸죠. 자, 핑크존에서 박스권이 아닌 밑에 바다존에서 박스권이니까 10%만 먹자. 20%짜리 아니다. 이거는 오늘 정확히 13%. 그래서 29,000원 위로 어저께 카페에도 소개해드릴 때 이런 박스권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박스 상단 돌파를 노려보자. 그래서 29,000원이 박스 상단이었기 때문에 29,000원 위로, 자, 여기서 이거 드시라는 거죠. 이거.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이만큼 10% 수익은 챙기실 수 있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차트 공부하셨던 거 다 습관을 버리십시오. AI에게 몸을 맞추십시오. 이 시장이 1400개 빠지고 폭락하고 전쟁이 나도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니은하고 연두만 두 개만 아시면 어떻게 된다? 15%, 20% 수익 매일 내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저께 영상을 보시면 이 다섯 가지 사항 요것만 기억을 하십시오. 그러면 20%를 수익 내실 수 있다. 여러분들도 검색식 종목 가지고 20% 수익 낼 수 있다. 그러면 이거는 1편이었다면 오늘 두 번째 뭐다? 자, 검색식에 포착이 되면 자, 당연히 니은이 완성될 건데 눈으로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셔라. 아이 체크를 하셔라. 자, 테스 이날 시그널 나올 때, 자, 테스 보세요. 테스, 테스, 테스. 그저께 자, 리딩 해드렸습니다. 테스 보시라고. 시그널 발생했죠. 박스 상단 돌파. 자, AI가 시그널을 주고 검색식에 포착해 줬습니다. 그 이후 자, 연두 신호가 얼마에 나옵니까? 나는 돌파 매매 어렵다 하시는 분들 눌림을 잡으시라고 했습니다. 니은이 완성된 이후 연두. 자, 오늘의 주제. 자, 니은이 완성된 다음에 돌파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 눌림을 공략하셔라. 어디? 대한민국 최고의 연두 신호일 때. 그러면 여기 검색식에, 아직 저는 검색식 만들기 전인데 이 영상 마치고 검색식 한 10분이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만들고, 자, 아쉽게도 목요일과 금요일은 저희 교육 일정이 있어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또 이런 새로운 연두 검색식 만들었다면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시장의 분위기가 안 좋죠. 문어발 투자하시는 분들 힘드실 텐데 지금 모든 차트 다 버리시고 이 니은만 찾아내시고 연두만 찾아내십시오. 이 연습만 5월까지 매일매일 저와 함께 해보십시오. 그러면 제가 왜 AI 원더방에서 이런 종목을 말씀드리는지 여러분들도 눈으로 확인하셔라. 눈으로 확인하셔라. 그 다음 매수 버튼 누르시면 20% 급등한다 거죠. 그래서 테스, 자, 여기 눌림 나왔을 때 28,000원, 아무 가격 28,000원 매수하셨어도 몇 프로 갔다? 21% 갔다. 21%.
4월 16일 어제 지수 아수라장일 때 10시 13분에 누가 나옵니까? 우리의 검색식에 유니셈, 유니셈, 유니셈 나오죠? 자, 그러면 일봉에서 뭘 확인한다? 핑크존에 들어왔는지 확인한다. 핑크존 들어왔습니다. 1번, 2번 충족되는 거 확인하셨죠? 그리고 아이 체크하셔라. 눈으로 니은이 완성됐는가? 자, 너무 바빠서 나 이거 못 샀다. 언제 사셔라? 연두에 사셔라. 연두에. 연두에 사셨다면 9,500원일 테고 9,500원 여기서 사셨으면 오늘 몇 프로 갔다? 25% 급등 나왔다. 25%. 이게 여러분들 지난 차트로 설명드린 게 아니고 똑같은 일관된 원칙으로 이렇게만 하시면 여러분들 20% 가는 파동 다 못 먹더라도 분할 매도 할 수 있다. 그리고 왜 사야 되는지 명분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진입하실 수 있다. 실제 원더방에서 제가 리딩해 드리고 종목 추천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는 종목 추천이 아니라 그냥 소개입니다. 소개. 오늘 또 지수가 갭상승하다가 다시 마이너스 전환했는데, 자, 아침 9시 9분에 누가 나옵니까? DIT가 나옵니다. DIT가 나옵니다. DIT. 자, 검색식에 포착됐죠? 두 번째 뭘 확인한다? 일봉의 핑크존에 들어왔는지 확인한다. 자, 핑크존에 자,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명확하게. 자, 그 다음에 오늘 꿀팁 하나 말씀드렸죠. 시그널 한 번, 두 번, 세 번 발생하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폭등한다. 폭등. 그러니 이미 과열권일 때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과열, 이 분홍색 박스가 나오면 이 박스 하단은 강력 지지선이다. 그 말씀 드렸죠. 그러면 여기서 몰빵 밴드가 여기니까 네, 몰빵 밴드에서 매수하고 흰 박스권에서 더 추가 매수하실 수 있다. 이렇게 선침매할 수 있는 방법, 그 영상이 지난주 영상이었다면 이번 주 지수 폭락할 때 여러 종목 살 필요 없다. 깔끔하게 한 종목 가지고 20% 먹는 방법이 있다. 12%에 자 포착이 됐죠. 그때 사셨어도 니은에 사셨어도 20% 가까운 수익을 냈고 내일 갭상승 나오면 완벽하게 20% 파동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종목 나중에 2분봉에 연두신호 나오면 매수를 해야 될까요? 아닐까요? 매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주가의 패턴은 명확하고요. 어떤 종목 사야 될지 어렵다면 저희 AI 검색식이 다 포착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신규로 다음 주에 연두 검색식 하나 또 만들어 가지고 꿀팁 하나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세팅 받으신 분들 검색식에다가 뭐 변곡 혹은 매수 뭐 이거를 검색식 명을 검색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이 연두 신호가 어떻게 나오는지 로직 5개 있습니다. 로직 5개. 그 로직 5개를 검색식 다른
검색식 하나 만드셔가지고 니은 연두 뭐 이렇게 검색식을 만드셔가지고 니은이 어떤 현상일 때 나오는지 이거하고 연두 5개 로직 이거 합치면 뭐가 나옵니까? 자, 무한 반복하는 그 20% 먹는 그 눌림목 최적의 대한민국 변곡 포착하는 그 검색식을 만드실 수 있다. 아무 변곡이나 들이대지 마셔라. 왜? 지금은 1400개가 빠지는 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니은 종목에서만 공략하시면 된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